자, 지금 물어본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이 예제도 같이 좀 겸해서 풀어야 되는데요. 자, 이 사람이 이쪽으로 가고자 한다 그랬죠? 근데 물이 이렇게 이제 해류가 이렇게 이제 강물이 흘러요. 그죠? 그럼 이 사람들 이쪽, 이 사람이 이렇게 떠내려간다고 실제로.
네.
그래서 강물의 속도는 이, 이 사람의 속도는 일.
일,
그러면 둘이 합쳐가지고 속도는 속, 아, 속력은 루트 오가 돼요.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 <clears throat> 실제 수영 속력은 루트 오입니다.
네.
예.
음,
예, 실제 헤엄치는 방향과 에이비가 이루는 각의 크기가 세타, 즉 여기가 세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여기가 세타이다. 아이고 미안. 여기가 세타이다. 그래서 탄젠트 세타 구하라 그러면 일분의 이 해주면 되겠고요. 네. 수민이가 도착하는 건 B 지점에서 얼마나 떨어진 곳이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됐습니까?
음, 네.
어. 그러면 강물의 속도, 아, 여기 있구나. 여기 그러면 이게 속도잖아요. 이게 거리가 백인데 일 대 이니까 여기가 이백.
이백.
그러면 이쪽은 뭐 얼마야?
오,
백의 제곱에서 이백의 제곱에 루트를 씌운 걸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기를. 이게 거리잖아요. 그러면 속도로 나누면 되지 않아요? 그죠? 그러면 도착한 시간이 나올 테니까. 그래서 아이고 얼마나 떨어진지만 구하라 그랬네요.
아,
얼마나 떨어진, 이백 떨어진 곳에서 예, 하게 될 거고, 걸린 시간은 이거 계산하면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돌아와서 이번에도 배가, 여기 배가 A에서 B로 가려고 했어.
네.
A에서 B로 가려고 했는데, 아니 뭐 해류, 즉 바닷물이 이렇게 자꾸 밀어 제끼니까 실제로 배는 대각선으로 이렇게 가게 됐다는 거야.
네.
뭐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하죠. 자, 실제 여기 거리는 이 킬로미터고요. 여기 거리는 육 킬로미터인가요? 아, 이게 속력이군요.
해류가,
아, 색깔 다르게 해야 되겠다. 속, 속력이 육 킬로미터 per hour입니다.
네.
배의 속도는 팔 킬로미터 per hour이니까요.
팔 킬로미터.
실제 이제 이 영향을 받아서 더 빠르게 십 킬로미터 per hour로 가게 될 겁니다. 피타고라스 공식 가볍게 쓴 거죠.
네네. 네.
어. 다음에 거리, 여기가 이 킬로미터인데요. 그럼 이게 이제 사 대 삼이잖아요. 사 대 삼? <coughs> 사 대 삼? 그럼 사분의 삼을 곱해서 사분의 육, 이분의 삼 정도 되겠네요. 아니, 아니. 맞나? 아, 그렇죠. 이분의 삼 정도 되겠네요.
이해 갑니까? 비례식 팔 대 육은 이 대 이거다 이렇게 해서 비례식 써도 되고요.
네.
음.
네.
그러면 이게 거리고 이것도 거리니까 얘도 거리가 나올 거 아니야.
거리. 나오죠. 네.
그럼 속력이랑 거리 있는데 시간 어떻게 구할 거야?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걸리는 시간을 구할 때 그렇게 하면 돼요.
네.
어, 거리가 얼마냐? 저게 사의 사분의 구의 루트인데요. 사분의 이십오 루트 하니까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사십오, 이십오, 이분의 오.
그래서 속력을 거리로 이렇게 나눠주면 이십분의 오, 사분의 일이니까 영 점 이오 나오겠습니다. 영 점 이오 시간이더라. 자, 계산은 좀 천천히 하고요.
네.
먼저 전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분위기부터 잡아야 돼요.
네.
큰 흐름을 잡고 그게 잘 되면 계산은 다 되게 돼 있어요. 어, 뭐 거속시 계산이 우리 이제 이게 어려워서 아마 이걸 못 푼 건 아닐 거예요.
네.
음. 네, 한 번만 더 강조할게요. A와 B가 똑같으면은 둘이 이제 똑같으니까 둘이 이렇게 된 직각삼각형을 이루면서 가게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B가 쳐다볼 때 A는 자꾸 이쪽으로 가는 것처럼 더 느껴집니다. A에서 봤을 때 B는 또 서쪽으로 자꾸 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서쪽이다.
네.
오케이. 예. A가 더 크다? 그럼 A가 크면 A가 길어요. 어, A가 크면 A가 길고 B는 좀 짧아요. 그래서 A의 끝에서 바라본 B는요, 자꾸 어디로 가는 것처럼 보여요?
B, B에서 바라보.
아, 또 그런다, 또.
음.
<laughs> B에서 바라본 A는요, 북쪽과 동쪽 사이로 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북쪽. 네.
네, 북쪽과 서쪽이라니 좀 아닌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제 A의 속력은 십이고 B의 속력은 이십이 돼요.
이십.
그래서 B는 이십이고 A는 십인데 속력이 여기 구십이니까 피타고라스 공식으로 이쪽은 오 루트, 아, 십 루트 오 정도가 나올 겁니다.
네.
그래서 어찌됐든 상대방의 속도가 십 루트 오처럼 느껴지게 돼요. 근데 이십이라니 좀 안 맞는 것 같구나.
음. 네.
아, 속력을 이렇게 길이처럼 쓸 수 있군요. 어, 맞아요. 계속 그 얘기하는 중이에요. 속력을 도형의 변의 길이처럼 써도 됩니다.